안녕하세요. 1, 2, 1, 2. 내가 다이어트 있잖아. 다이어트 하면서 좀 느낀 건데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는데 타코야키 만드는 영상이 있더라. 처음에 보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맛있겠다. 저게 약간 데리야끼 소스 같은 거 뿌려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laughs> 뜨거워 이러면서 막 진짜 씩씩대면서 너무 맛있겠다. 그 폭신폭신한데 안에 문어가 질겅 너무 맛있겠다 이랬거든. 내가 느낌을 찾았어. 이제 식욕 억제의 느낌을 찾았잖니. 타코야키가 나와. 그러면 그 타코야키 반죽이 덜 익고 문어에서 개 비렁내가 나는 생각을 해. 난 약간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더라. 라면 먹방을 보는데 저기서 진짜 밀가루 냄새 존나 나고 물 존나 못 맞춰가지고 물 존나 많아가지고 맛대가리 하나도 없는 라면이겠지 이러면서 그 맛을 상상을 해. 왜냐? 우리는 항상 그렇게 실패했던 음식을 먹어본 기억이 있거든. 어차피 먹지 못하는 거. <laughs> 다이어트 하다가 인성 더러워지겠어.
김지성님 슈퍼채팅 3,000.
말하는데 비위 개상하네. 그치? 밥맛이 떨어지지. 그렇게 하는 거야. 뭔지 처음에는 이러면서 보다가 나중에 그런 생각을 하면은 <laughs> 그분이 입에다 넣고 이제 먹는데 아이고야 저거를 먹는다 야 이러면서 <laughs> 뭔지 알지? 아이고야 독하다 야 저거를 야 이러면서. 국밥 먹방 볼 때는 어째요? 어우 돼지비린내 <laughs> 그런 거 있잖아. 막 다대기 있는 고춧가루 그 이 거친 맛만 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여기서 만약에 국밥을 예를 들어서 멈출 수가 없어. 그래도 먹고 싶어. 그러면은 돼지들이 사는 곳을 생각해. 돼지 키우는데 밑에 돼지가 똥을 한 30cm를 싸놓고 그거를 막 짓밟고 막 거기 뒹굴고 또 근데 그 똥이 또 물이랑 섞였어. 그래서 막 질척질척 해가지고 막 어우 정말 징글징글 약간 그 느낌 알지?
김지성님 슈퍼채팅 3,900원 감사합니다.
치킨 땡기는데 치킨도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치킨도 한마디 해주세요.
치킨 같은 경우는 원래 근데 안 좋아해서 치킨은 별로 안 좋아해요. 죄송하지만. 언니는 핑클이랑 SES 중에 누굴 더 좋아하셨어요? 저는 핑클파예요. 핑클이었고 저는 항상 친구들 사이에서 핑클을 맡았을 때 저는 항상 성률이었어요. 베이비복스에선 내가 윤은혜를 맡았다니까. 같은 윤씨로서. 너네들이 뭘 알아? 저 핑클 팬인데 핑클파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려요. 이게 무슨 말이야? 핑클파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가 뭔 말이야? 핑클 언급하지 말라는 거 네가 물어봤잖아 이년아. 핑클파냐고 SES파냐고 처음 물어보더니 왜 나한테 핑클 언급을 하지 말래 이년아. 물어보질 말든가. 답정너 아니야? 언니 성률이라고 하셔서 저 약간 충격받았어요. 어렸을 때 애들끼리 핑클파 했을 때 내가 어렸을 때 성률이 했다고.
이렇게 루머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내가 지금 성유리 닮았다 그랬어? 옛날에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 소학교 때 그때 내가 핑클바에서 성유리를 맡았다고. 지금 성유리가 아니라 무슨 소리야. 언니 보찜 들고 학교 다닐 때 그때 집신 씻고 저기 뭐 보찜 들고 학교 다녔을 때 그때 언니가 성유리를 맡았었다 이거지. 누나 근데 소학교 시절에는 소년이 아니었나요? 아가리 닥쳐. 너도 아가리 닥쳐. 보찜으로 두드려 맞기 싫으면 아가리 닥쳐. 그럼 과거에는 성유리고 지금은 누가 하실 거야? 지금은 그냥 누가 봐도 풍자잖아. 뭘 해 내가 지금. 방송을 하는 입장으로서 누가 언급만 해도 욕을 처먹을 텐데 그냥 나는 풍자야 지금은. 너네들 야 까놓고 얘기해서 너네 어렸을 때에 가수들 해가지고 이게 포지션 안 맡았니? 나만 이런 거야? 나만 성유리 한 거야? 저는 김태희예요. 야, 네가 더 양심 없네. 김태희라니. 전 한가인이었어요. 양심 없다. 저는 슈가슈가라는 애 바닐라를 맡았어요.
슈가슈가라는 바닐라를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미지랄. 하트를 주세요. 그거 아니고 설모찐 거?
독준이 바다 호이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너네가 나보다 더 양심이 없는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 저는 수지였어요. 진짜 끝이 없구나. 언니 저는 금잔디였어요.
잉잉님 슈퍼채팅 5,000원
너네들도 이랬으면서 나한테 내가 옛날에 성유리를 맡고 베이비복스 윤은혜를 맡았다고 이런 식으로 나를 이렇게 조짐을 한다고? 너네 이거 연예계에서 알면은 진짜 발칵 뒤집어질 일이야. 모욕죄야, 모욕죄 너네. 너네는 진짜 이 방송이 연예계로 나가는 순간 너네들은 정말 발칵 뒤집어져. 왜 이러고서 모욕죄라고 너네 지금. 저희 공범이니까 그냥 비밀로 해요. <laughs> 나도 어느 정도의 그게 있지만 나는 그냥 괘씸죄 정도야 솔직히. 나는 그냥 괘씸죄, 훈방조치. 너네들은 그냥 모욕죄야. 어떻게 김태희가 나와? 어떻게 전지현이 나오고 어떻게 한가인이 나와? 슈가슈가로 <laughs> 그래, 슈가슈가는 바닐라만 쟤는 그냥 간단쇼, 그냥 경고 조치, 그냥 정신 차려 이년아, 정신 빠진 년아, 그냥 욕 한마디 먹고 그냥 끝. 예, 슈가슈가는 바닐라 언니는 진짜 욕심도 없었고 그 언니는 그냥 재미로 끼로 그래가지고 그냥
5,900원 감사합니다. 언니 전 서태지였어요.
너는 그냥 예 참석할 것도 없어. 그냥 너는 경고 조치 그냥.
나는 영웅 대중 닮았단 말 뒤집어지는데 닮았어요.
예, 너도 모욕죄야 이년아.
유.
너는 이년아 깜빵이야 이년아. 이년이 진짜 한도 끝도 없네. 술 먹었다고 이년아. 선은 지켜 이년아. 네가 어떻게 영웅재중이 나와. 모욕죄를 뛰어넘는 년이 나왔네. 얘 이년아 너는 한 3년 살다 나와야겠다. 얘 너는 그래야지 정신 차리겠다 이년아. 전현이 영웅재중이 지금 내 방송 안 본다고 막말하는 거 기절했다.